스니커 이상형 월드컵을 만들어봤는데 트랙 슈즈 슈프림 블랙 98.
어우, 센데요?
저는 98로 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98 좋아하니까요.
저는 이거 8. 야, 이거는 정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하네.
콩코드 유니언. 저는 엄마가 좋아요. 저 유니언.
엄마가 좋습니까? 어유니언.
우리 엄마 유니언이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크로님 피오갓. 저는 여러분들이 놀라시겠지만 의외로 전 아크로님으로 가겠습니다.
아크로님, 오.
아크로님이 더 저 예뻐요.
어떤 걸로 하실래요?
아, 요건 당연히 오파로 가야죠.
오프화이트.
그럼 요거는 슈프림이에요. 저 슈프림 빠순이라서 어쩔 수 없어요.
컬러 너무 좋아. 오프화이트냐? <laughs> SB냐?
<laughs> SB 미안하다.
<laughs> 그러니까.
오프화이트한테 간다. 네, 바로 가죠.
확실히 오프화이트가 강세긴 강세네요.
맞아요.
자, 피오갓이냐, <laughs> 슈프림이냐? <laughs> 아, 고민하시네요. 우리 대표님이 처음으로 고민하신 것 같아.
까우! 저는 라이트본. 저 이거 너무 사고 싶어요.
라이트본, 것 같아.
진짜. 아, 둘 다 내 스타일이 아닌데
아, 나는 그냥 막 계속 선택되는 것 같아, 정말.
둘 다 내 스타일이 아니라면 관상용으로라도 가자.
나랑은 너무 쉬워. 관상용으로.
오버슈. 이거 집안에 딱 갖다 놓으면은 이거 마치 설치 미술 같기도 하고.
아트모스냐, 맥스구츠 신상이냐.
이거 아트모스 안 고르면은 김성환 디렉터 나 때리지 않을까?
아, 그게 있지.
<laughs> 퍽퍽 퍽.
그게 있지.
그러면 저는 아트모스로 갑니다.
그래요. 아니, 괜찮아요.
네, 아트모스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
애니멀백.
아, 벨루가 마스야드.
와우.
마스야드. 저 나이키 매니아니까요.
가격이 한 10배 차이 나죠? 그다음에 구찌냐 슈프림이냐, 망 슈프림이냐, 라이톤으로.
아, 구찌 라이트온. 아유, 구찌로 가야죠. <laughs> 350.
발렌시아가냐, 이지부스트 350 V1이냐,
아, 저는 발렌시아가로 가겠습니다.
망작 슈프림이냐, 11 브레드냐.
<laughs> 11 브레드로 가겠습니다. 아!
자, 망작 700이냐, 오프화이트 포스 신상이냐.
모베야 미안하다. 너 여기까지다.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틱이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이지부스트 350 발 아파요.
네, 어떤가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요걸로 갑니다.
근데 트리플 S 신어보신 분 아시겠지만 진짜 오질나게 무겁습니다. 정말 말도 안 돼요.
아, 진짜 무거워.
이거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트리플 S를 신고 가다가 괴한을 만났다. 그러면 신발을 벗어서 무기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laughs>
진짜 어마어마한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이거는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그럼 바로 트리플 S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의 발목과 또 저의 신상의 보호를 위해.
네, 그래요. 무기로 사용 가능합니다. 와우, 첫 판부터 와우.
큐.
11 브레드와 트리플 S 노초.
자, 솔직히 둘 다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덜 투박한 걸로 갑시다. 자, 11 브레드 두둔.
그래요. 아우, 좋습니다. <laughs> 이것도 세다.
아, 근데 어차피 이거 주는 것도 아닌데 나 왜 이렇게 고민해야 되지? <laughs> 갑자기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일단은 하이보다는 로우를 더 좋아해서 로우로 갑니다.
그건 저도 그래요. 저도 로우 컷을 더 선호합니다.
네. 자, 아크로님이냐 아트모스 애니멀백이냐.
애니멀백이냐.
아크로님으로 가겠습니다. 좀 가벼워서 가벼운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스피드러너 진짜 편하게 신고 있고 너무 좋아해서 바로 이걸로 가겠습니다.
대표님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좋아합니다. 로우 컷을 제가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뭐 시세랑 상관없이 무조건 네, 이걸로 가겠습니다.
네. 상관없이. 그렇게 하죠. 오케이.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자, 마스야드냐?
오! 마스야드게 붙었어요.
마스야드 2.0이냐 3.0이냐?
오, 대박이네요. 대박이네요.
자, <laughs>
이런 대진이 나올 줄이야. 상상도 못했는데.
아, 이거는 그냥 너무 답이 나와 있다.
그러니까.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2.0으로 가야죠. 네. 자, 다음 라이톤이냐 업템포 슈프림이냐.
야, 너무 세다. 애들 센 애들 많이 나오네.
아, 근데 라이톤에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이 더티 요 레더 말고 다른 거였으면 내가 바로 가는데.
그 띠로고.
네.
여러분, 라이톤이 생각보다 엄청 편합니다. midsole이 정말 쫄깃쫄깃한 그런 재질로 돼 있어서 보는 것과는 달리 신어보면 정말 편해요.
맞아요. 자, 그러면 저는 슈프림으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선택은
라이트본, 피오가, 그리고 슈프림 블랙 98.
슈프림 블랙. 저는 개인적으로 98 슈프림 중에서 가장 아쉬운 모델이 이거예요.
맞아요.
티가 안 나. 완전 올검이야.
맞아.
그냥 이거 슈프림이 어떻게 알아 이거 누가 보면 그냥.
슈프림인지 티가 안 나. 저는 슈프림인지 티가 나야 좋아하기 때문에. 자, 라이트본.
그렇죠.
라이트본으로 가겠습니다.
오!
업템포 슈프림을 갑니다. 저 레드 너무 좋아해요.
오케이. 레드 좋죠.
레드톤. 예뻐요.
Yes.
검은색의 대결입니다. 오프화이트와 발렌시아가. 오프화이트와 발렌시아가. 여기서 고민하고 계시네요, 우리 대표님.
발렌시아가 넌 여기까지였어. 야, 고생했다.
<laughs>
바로 갑니다. 에어포스 원, 오프화이트.
내가 보니까 신상도 좋아하시네.
<laughs> 그리고, 그러고 마스야드.
맞습니다.
마스야드 너무 이뻐요.
이거는 정말. 아크로님이 여기까지냐? 내가 봤을 때 여기까지일 것 같은데요. 대표님 아까 피오가 너무 좋아하시던데.
아크로님 고생했다. 자, 피오가 갑니다.
그러니까.
라이트본으로 갑니다.
<laughs> 자, 1경기 들어갑니다.
자,
에어모브 템포 슈프림 레드 컬러와 에어포스 원 오프화이트 검인 컬러.
저 사실 업템포 좀 부담스러워요.
아, 그래요?
자, <laughs>
그럴 수 있죠.
포스원 오프화이트 블랙으로 갑니다.
오케이. 피오, 아직 발매 안 된 피오가 라이트본이냐?
아, 마스야드냐.
발매돼서 지금 거의 끝판왕급인 스니커즈인 마스야드 2.0.
아, 근데 진짜 당장 지금 돈이 이렇게 있어갖고 당장 할 수 있다면 바로 당연히 마스야드죠.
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오. 혹시 여기서 딱 답이 나왔네. 대표님은 로우 컷을 좋아한다.
자, 마스야드.
마스야드 2.0과 에어포스 원 오프화이트 검인. 네. 그렇게 어마어마한 제품들이 다 떨어지고 이렇게 두 개가 붙었습니다.
가장 최애 스니커는 뭐냐? 빠밤.
빠밤.
근데 여러분들이 놀라시겠지만 저는 블랙 화이트, 오프 화이트로 가겠습니다.
오.
이게 제가 신기에 딱 뭔가 부담스럽지 않고.
반전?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해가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코디하기 편하고 코스가 어떤 주는 어떤 인지도도 있잖아요.
맞아요.
물론 마스야드가 스니커 매니아들이 봤을 때는 이제 어마어마한 제품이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이 봤을 때 저게 뭐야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코스는 누가 봐도 얘는 뭐 나이키의 되게 유명한 제품이다 보니까 어떤 그런 이런저런 종합적인 부분을 감안했을 때 대표님이 충분히 뽑을만 했다!
맞아요.
거기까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여기서 나온 모든 이런 얘기들과 의견은 저와 코비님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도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재미있게 보시고 알람, 띠링띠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코비님의 스니커 월드컵을 보고 싶으시다면 바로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